시작. 아니, <laughs> 같이 해야지.
아니, 일 번, 안녕하세요, 백마장군입니다. 이렇게. 일어나세요.
시작.
안녕하세요. 서대문 백마장군입니다.
아, 서, 서보살입니다. 이렇게 한 거 아니었어?
오보사부터 해, 다시.
다시 해, 다시. 엔지, 엔지, 엔지.
어. 다시, 다시.
아.
다시.
오보사부터 해.
자, 누가 먼저 일어날 거예요?
아, 선생님 먼저 해야지.
나부터.
어.
어, 자. 짝.
안녕하세요. 서대문
아, 왜
아니, 같이
백마장군.
그래, 오보살.
일어나면 안 된다고.
아. 야, 씨.
또 소보살 하려고 또.
아니, 더 앉아요, 더.
아, 다리 아파.
<laughs>
아, 빨리 해.
알았어요. 짝.
안녕하세요. 서대문 백마장군입니다.
안녕하세요, 서보살입니다.
아니, 오쌤이 먼저 해야지.
아이, 미안해.
야, 씨. 아씨. 해.
짝.
안녕하세요. 서대문 백마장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보살입니다.
아, 서보살입니다.
비가 많이 오네.
네.
우비를 입었어야 되는데, 우리?
그래, 억수같이 오네.
그러네.
가보시죠.
뭐, 말을 안 해.
아, 멘트 치셔야죠.
말을
왜 말을 안 하냐고.
말을 하라고요?
아니, 우리 지금 비가 많이, 자기는 우비 입었더 지금 개기는 거야, 지금?
어, 저는 우비를 입었습니다.
와, 씨. 나 우비 안 입었어, 우리. 와, 왜 갑자기 비가 많이 또 이렇게, 오늘.
네.
아, 물가에 비 많이 오고 짜증 확 난다, 진짜.
네. 선생님, 여긴 어디?
여기는 안동.
안동.
음.
안동에 왜 왔어요?
어, 촬영 왔잖아, 지금. <laughs> 장난해, 지금?
아니, 질문을 해야지.
아, 근데 날, 아니, 날짜도 참 잘 맞춘다.
<laughs>
어떻게 비가 이렇게. 아, 뒤에 보이죠?
네. 어, 바로.
에.
네. 폐가가.
이거 스레또, 스레또 지붕이야, 스레또.
스레또.
어, 아, 나,
진짜 옛날, 옛날 집입니다. 스레또.
어, 이거 비 너무 많이 오는데?
옛날엔 여기다 삼겹살을 착.
겁나 잘 먹었지?
그쵸.
어.
몸에 엄청 안 좋은 걸로 밝혀졌지.
근데 모르고 잘 먹었지, 맛있었잖아. 아냐, 네가?
모르지.
모르지. <laughs> 너는 알지?
몰라요?
모르죠.
모른다고?
넌 얘까지는 알아.
몰라.
얘는 나이가 어리니까.
알아요?
저까지만 알 거예요, 아마.
아, 진짜?
저까지만.
알죠?
저런데 어떻게 삼겹살 구워 먹어.
알죠.
옛날에는 먹었다고 기름 쪽 빠져갖고 맛있다고.
어르신들 막 먹.
아, 건강 다 했어.
그것도 아무나 먹는 거 아니라고.
아, 그래요?
들어가실까요?
네, 들어갈까요?
비가 오니까.
비가 너무, 일단 비가 많이 오니까 들어가.
아, 나 이거 좀 버리고 갈게.
이게 뭐 열리냐? 오.
상관없지.
실례합니다.
네.
아, 선생님 대답하면 어떻게
어, 실례하세요.
거미줄 잘 쳐야 된다.
어, 내가 찾았어. 오! 오, 여기 살림이 그대로 있어. 오, 소름 끼쳐.
뭐야?
왜 살림이 그대로 있어?
그래요? 사람 사는 거 아니에요?
아, 사람이 사는.
그대로 있는데?
야, 사람이 사는데 이게 풀이 들어와 있겠냐, 지금?
그러네.
가서 비 맞는다고.
오!
빨리 가면.
어. 아니, 왜 어디 가나 이렇게 폐가를 오면 꼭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냐.
할아버지 할머니.
어, 어디 가나 있네, 이게.
들어가 볼까, 나?
네.
어! 이게, 이게 지금요.
네.
아니, 이천십오 년도 거야, 달력이.
예?
이천십오 년도.
이천십오 년도?
어, 달력이. 어, 이거 병, 병풍 되게 비싼 건데? 어, 병풍 비싼 건데? 여기 할, 할아버지가 자꾸 보여.
예. 예?
할아버지가. 내 옆에.
할아버지가 보여요? 옆에, 아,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병풍 옆에. 병풍 앞으로.
평평 앞에?
안 보여?
예.
안 보여?
예.
여기, 여기 있었는데, 좀 전에. 여기 서 있었는데. 여기 이천십오 년도면 지금 몇 년 된 거냐?
십 년.
십 년 된 거냐? 응. 이게 지금 십오 년도 거거든요?
네.
이게 지금 싱글 침대잖아요.
예, 예.
이게 싱글 침대인데 지금 소파를 던져놓은 건데, 지금 할아버지가 여기 잠깐 보이는데, 나 보이는데.
예. 아. 근데 이렇게 닫아가지고, 아씨. 아씨, 안 닫히네.
문 안에, 문이 막혔어. 이거 지금 다, 이게 내려앉았어요.
내려앉아가지고.
어.
지붕이 내려앉으면 문이 안 열립니다. 와, 이 백열, 백열등 보여요? 이거 언제 거야, 이거, 이거. 이거 뭐라, 이거 백열 담아라 그러지.
예, 다마. 다마전구.
담아, 백열 담아.
예. 어?
누가 왔어?
소리 나.
왜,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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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어, 시체 있어, 시체 있어.
무슨 시체?
무슨 시체?
고양이, 고양이.
어?
깜짝이야, 씨.
어, 깜짝이야.
어디?
어디에, 어디에?
냉장고 뒤에, 냉장고 뒤에.
냉장고 뒤에?
아니, 사람 시체인 줄 알았잖아.
아니, 진짜 봐봐요, 진짜. 진짜 봐봐, 진짜 봐봐. 진짜 있다니까요. 봐보라니까요.
나 저렇게 쟤 이렇게 놀리고 처음 봤다, 지금.
와.
그니까요, 나 진짜 시체, 사람 시체인 줄 알았어.
막 저기 달려나오는 거 처음 봤다, 나 지금.
와.
한번 봐봐.
예?
무서워?
아, 무서워.
아이씨, 깜짝이야. 어, 왜 그래요, 진짜. 아, 진짜 봐보라니까. 냉장고 뒤에.
진짜로.
개인가? 고양인가?
개야, 고양이야?
와, 시,
어?
뭔데?
심한데?
뭔데?
그래서 썩은 냄새 나는구나.
아, 이게
어.
뼈만 있으면 덜 무서운데
어. 가죽이 있어?
가죽이 있어.
개야?
와,
털이, 털이 그대로 있어, 털이 그대로 있어.
개야? 고양이야?
개 같아요.
개?
개가 왜 죽었을까?
네, 개 같아요. 고양인가?
아, 털 보면 알잖아.
봐봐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싫은데.
아우, 나한테 보라놓고 왜 보라니까 짜증내요, 나한테. <laughs> 진짜. 뭐야.
피디님 진짜 억울했다.
개 같다.
개 같아요?
개 같아요?
개 같아?
개예요?
어, 개 같아. 고양이가, 고리가, 고양이 꼬리가 길거든요?
네.
꼬리가 없어.
아, 어떡해.
약 먹고 죽었나?
응.
그냥 와서 죽진 않잖아. 아, 나 속이, 속이 울렁거린다.
되게 깨졌다, 되게. 여기 약간 좀 환자가 있었던 것 같다.
그치?
네.
근데 왜 할아버지가 지키고 있냐?
그, 그런, 그런, 그, 시- 그분이 자기 집이겠지, 여기가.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지키고 있어.
마지막에 이렇게 병원에 안 가고 집에서 이렇게 계속 누워서.
여기. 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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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십오 년도다.
고독사?
이것도 십오 년도 거야. 달력이 또, 이 십오 년도, 이거, 이거 십오 년까지 있었다는 거 아니야? 지금 십 년 전까지 있었다는 거 아니야?
음, 음, 음.
네. 칠십오 년.
머리가 빠개질 것 같아. 아우, 머리가 빠개질 것 같아.
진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나도 머리 빠개질 것 같은데.
그치, 나 머리 빠개질 것 같다고 지금 나와봐요. 다 한번 둘러보자.
왜, 왜? 어떻게 해야 돼?
이 할아버지 보면 저기 놀래고, 상봉이 때문에 놀래갖고 나 지금.
에이, 진짜 거짓말 아니고, 정말로.
상봉이 때문에. 나 할아버지 자꾸 보이네.
저 안에도 집 방이 있는데. 그 안에 한번 가보죠. 안방에.
아니, 여기 아니야?
아니요, 저 안에 방이 있어, 또.
저 또 있어, 또. 그 여기는 할아버지가 있는데 나 여기 할아버지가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뭘 했던 거야. 여기서.
여기 할아버지가 있다고 지금.
어.
여기 할아버지가 있다고. 아, 나 머리 아파 죽겠네.
봐봐봐. 왜 그래 또?
니들 왜 왔냐?
가봐.
왜 그래 또?
빨리 비켜봐.
에?
니들 왜 왔어?
빨리 비키세요.
어, 왜?
구경하러 왔어요, 구경.
무서워요.
이 빌어먹을 것들아 왜 왔냐? 어, 왜 왔노?
왜 욕을 하고 그래요?
여기 왜 왔노? 여기 왜 왔어?
왜 욕을 하고 그러시지?
어?
언제 돌아가셨어요, 할아버지?
내가 언제 죽든 네가 뭔 상관인데?
궁금해서 그래요, 궁금해서. 묻고 싶어서.
미친 것들 지랄한다.
알려주세요.
미친 것들이 지랄이야!
알려주세요. 할아버지 그럼 어떻게 돌아가셨어요?
그냥 죽었다.
어?
아파 죽었다. 아파 죽었어!
아파서. 병 걸려서.
그건 내 마당이다 그거. 그건 내 마당이라고.
잠깐만 밟고 있을게요. 잠깐만. 할아버지 연세가 어떻게 되셔요?
무슨 할아버지야 내가 할아버지라!
아저씨? 오빠?
너 언제 봤는데?
지금요.
지랄하고 앉았네. 가라. 꺼지라.
어.
아, 갈 건데요, 할아버지.
꺼지라.
할아버지 어, 어떻게 돌아, 혼자 돌아가셨어요?
아팠다.
혼자 계셨어?
아프다.
어디가 아파요?
다 아프다. 아, 머리가 깨져나갈 것 같아. 아, 머리가 깨져나갈 것 같아. 왜 이렇게 머리 아프게 그냥.
개 호로 망탱이 같은 것들이라는 게.
자기 집에 들어왔다고 그러나?
개 호로 망탱이 같은 것들이라는 게.
기분이 나쁘신.
어, 난데.
어.
피디님 나예요. 근데 지금 내 옆에서 또 호로 망탱이 같은 것들 욕하는데.
뭔가
한 번 더 뿌려봐. 아, 내 옆에다도 뿌려, 옆에다가도.
아파?
아씨. 아, 계속 할아버지가 할 수 없어. 육십 후반에서 칠십 초반이다.
네.
응.
아저씨다, 아저씨.
그래서 할아버지한테 화를 내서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할아버지인데 삐쩍 꼬라갖고 시커매갖고.
응, 옛날에 시골 사람들은 좀 대부분.
삐쩍 꼬라갖고 시커멓다고.
그래 할아버지가 기분 나빴구나.
어.
어, 머리가 진짜 아프긴 아픈데.
욕을 잘하는데? 머리 겁나 깨질 것 같지, 여기?
응.
뭐라고 했어요? 뭐라고?
머리가 너무 아파.
봐봐. 머리가 아프다니까. 막. 이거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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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여, 신발?
오.
이거는 할아버지 신발이 아닌데.
와.
할아버지 신발이냐?
아니야.
이거 작업한데?
아까 선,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대로 한 육십, 칠십 대.
어, 칠십 대 초반 아니면 육십 대 후반이라니까. 이거 남자 신발이에요.
모르지. 할아버지들도 신을 수는 있지만.
야, 이거 지금 얼마 안 된 건데, 슬리퍼?
응.
이거 슬리퍼 얼마 안 된 거예요.
그러네요. 어, 그건 깨끗해요.
어, 이거 왜 깨끗하지, 이거? 왜 노숙자들 사나?
노숙자 살 집이 아닌데, 여기.
아이씨. 야, 이거, 이거. 와. 됐어, 꼈어. 아, 또 아저씨 또 뭐라 한다, 씨. 뭐 한다. 우와. 어! 어, 잠깐만. 이거 개 키우던 거 아니야?
왜요?
어!
왜요? 왜, 왜?
빨리 와봐.
갈게요.
이게 지금 개 키우던 거 아니냐고.
어, 그러네.
이거 개 키우던 거 아니야?
아.
이거 여기다 강아지를 놓잖아.
그러네, 그러네. 예. 그러네, 그러네.
자게끔.
아니, 뭐야?
자,
창고?
자. 와.
음, 사람 죽였나, 여기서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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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머리 아픈데 나 머리 깨져 나갈 것 같거든. 이거 그냥 영가가 머리 아프게 이렇게 머리 아프게 하지 않거든.
무슨 소리 났어, 밖에.
응.
어?
소리 났지?
응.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아니, 이게 천장이 무너진 거죠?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있어봐. 우와.
아이고.
사람 죽였나 그래갖고 열어본 거예요.
예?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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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못 들었어?
무슨 소리 났어요?
못 들었어? 소리 났지 지금.
소리 들었어, 소리 들었어. 예, 예.
분명히 났지? 와 씨, 이거 나가야 될 것 같아. 무서운데 나 여기? 무슨 소리야 이거 지금? 어? 그리고 들어왔는데 지금 나한테?
뭔가 다가온 소리였는데 나한테. 뭐 또 영가 또 있냐 니네? 못 보냐? 영가 또 있냐? 어? 영가 없냐?
응?
어? 또 들렸지?
뭔 소리예요 그게? 돌았다고?
남자 남자. 아까 그 아저씨? 아니 그 아저씨 말고요. 또 있어? 어? 또 들려. 어? 이 뒤밖에 없는데?
어? 어 깜짝아. 아줌마.
아니 내가 열었다고.
아,
아니 내가 열었다고.
아 진짜 깜짝 놀랐어.
빈 가방이었어.
빈 가방이었어.
아, 씨, 깜짝 놀랐어.
안에, 안에 뭐가 들어있는 줄 알지.
깜빡이 켜고 들어오세요.
여기 안에 아무도 없지? 응. 아, 이거 왜 삼각형으로 돼 있지?
그러니까.
그치?
응, 깜짝이야.
이거 왜 삼각형으로 돼 있어? 어?
저 밖에는 뭔데?
저까지 갈 수가 없다 내가 지금.
보이지 내가.
열어봐요, 저거.
이걸 열어보라고요?
아니, 저, 저기 뭐.
전 돌아가야 돼요, 나. 이리로 못 가요, 나. 다리가. 이렇게. 여기가 주방이었어? 여기 화장실도 같이 있었어? 어? 여기 좌변기가 있어요. 이씨, 없어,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없어, 없어. 아, 문 열어보라고, 저거?
가요. 가요, 나가, 빼. 없어.
왜 여기는?
빼, 빼, 빼. 여기 할아버지밖에 없어?
이거 뭔데? 아,
뭐야, 뭐야?
그냥 밖에 문이야, 밖에 문.
난 이거지 안 봤네. 아, 그래?
밖에 문.
그리고 돌아오는 거야, 지금 무서워서?
응.
야, 네? 그럼 돌아오는 거야, 무서워서 그냥?
네. 문만 열어줘.
나 환장할 수 있을 때는. 어? 밖에가 그냥 밖에가 아닌데?
바닥이 왜 이렇게 푹푹 꺼지지? 바닥이 푹푹 꺼져.
깨지려고 그러는 거지.
방 충분도 있네.
어, 여기 복도야. 복도라고. 복도예요.
절로 가야 되겠네.
절로 가나 보다. 그러면.
집이 좀 안 좋어.
아, 나 힘들어. 씨.
선생님, 나 배 아프다.
그래?
어.
머리가, 우리 머리가 깨질 것 같은데.
나도 방구 계속 꼈다.
배가.
경상도 경상도에 그런 말 있어요?
아니, 그, 뭐 배가 이상하게 아픈데?
아, 근데 나가야 되는데 뭐가 안 좋다는
뭐 돌았나 미쳤나 뺑뺑 돌려볼까 뭐 이런 말 있어?
그렇지.
응. 뺑뺑 돌려보고는 모르겠는데 돌았나 미쳤나 뭐 이런 얘기 하지.
돌았나 미쳤나.
돌았나 미쳤나 뭐 이런.
빌어먹을 놈들.
피를 물련들.
근데 아까 내가 이거 있다 그랬잖아요. 이거 남자 이거. 돌았나 미쳤나 뺑뺑 돌려볼까 뭐. 뺑뺑 돌려볼까는 뭐야?
빼빼 돌리는 게 뭐야?
그래서 못 나가게 문 뺑글뺑글 돌린다는 건가?
아, 어지러워.
근데 진짜 머리 아프다 진짜로.
머리 조심해라, 너.
여기 나가봤어요?
키 닿는다.
어.
안 나가봤어. 나가봐?
언니가 나가야 될 차례다.
어?
저쪽 뒤로 더, 뒤, 뒤로 넘어가.
언니가 나가야 돼.
내, 내 차례야?
아니, 너 걸로 가지 마.
예, 어, 언니가, 언니, 언니가 문을 열 차례예요.
저 뒤로 가, 뒤로. 거기로 가면 안 돼. 미끄러진다고.
다리가 짧아갖고 안 돼, 할머니.
그래, 그 저쪽 뒤로 가라고.
돌아가라. 돌아가라.
와.
조심하세요, 쌤.
아, 왜 안 와요? 나 저거 나가려고
어, 여기 옆에 있잖아.
좁아서 갈 수가
그러는데.
빨리 가, 빨리 문 열어봐.
없잖아. 아니, 좁아서 갈 수가 없다니까. 나 갔다 왔잖아, 나 여기. 아, 나.
오씨.
오씨.
뭐야, 밖인데?
오, 씨. 어?
오씨, 깜짝아.
뭐야?
밖이야, 밖.
야, 다 지금 무너진다.
아니, 초가집에다가 새로 했나 봐요.
어.
여기 봐, 완전 초가집이잖아, 이거. 옛날 집.
어, 오, 말티슬로. 오.
가볼게요, 나도.
오.
와, 오발됐어, 이거.
아, 왜 글로 나가? 아, 나가는 사람 무슨, 아.
어, 나무가 있네, 이거. 넌 어떻게 골로 오냐? <laughs>
나가봐요.
나가봐.
아니, 뒤에 무섭다고 빨리.
괜찮아, 괜찮아.
아.
지나다녀. 여기 화장실.
화장실이요?
여기 화장실이라고.
화장실.
여기 화장실이야.
화장실 아니, 창고, 창고, 창고.
창고야?
어.
없어요, 이제 끝이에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나가는 길 없어, 거기?
어, 어. 어, 여기 위험하다. 그, 고, 고랑이야, 고랑. 고랑. 보이죠? 어?
물이다, 물.
어, 고랑이다. 고랑이라고 안 그래, 이거를?
어디?
어, 여기, 여기.
어디, 고랑? 아, 고랑이네.
어,
이렇게 나가면 되네.
고랑.
어, 이거 나가면 되네. 이거 개집 아니야? 이거 개집 아니야?
개집이네.
개가 아까 죽었잖아. 이건 약 아니야?
개집이에요.
어?
봐봐요.
여기 게장 아니야?
이거 게장, 이거 개 약 먹이는 거지. 기분존이 뭐야? 기분존. 기분존, 살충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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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먹여서 죽였어? 어? 이거 개 키우던 거거든.
맞아요. 개 키운 게장입니다, 이거.
아까 개, 그거 가, 갈색 강아지야.
음.
다야. 개부정 들어, 진짜. 왜 개부정이 제일 무서워. 오,
선생님, 개부정이 뭐예요?
개, 개가 죽으면 부정이 타요, 우리는.
예.
개고기도 먹으면 안 되잖아요.
아.
그 부정 들면 안 벗겨져, 잘.
예. 선생님, 이 집은 어땠습니까?
일단 여기는 아저씨가 기분 나빴어.
신발 좀 신어요.
할아버지라고 할 수도 있죠.
예.
젊은 사람들한테 할아버지고 우리한테는 아저씨야.
예. 예.
근데 좋지 않아. 좀 화가 많은 사람 같아. 화가.
어, 화가.
경상도 사람, 아니, 근데 경상도 사람들이 그냥 얘기해도 화난 것처럼 얘기하니까, 어, 그래서 그러는 거지.
삶에 화가 많은 사람. 아, 그래? 너 어디가?
아, 이제 문 닫아야죠, 여기.
나, 나.
아, 일단 여기는 지금 아저씨 할아버지를 한번 봤다.
예. 예.
근데 아파서 죽었어.
예.
그냥 막 다 짜증나는 그, 그 아저씨니까 이렇게 허리가 이렇게 돼.
네.
아까 배 아프다 그랬죠?
네.
어, 여기도 아플 수 있고 두통도 오고.
음.
터가 좋진 않다.
음.
일단 개가 죽어서 기분 나쁘다. 소름은 계속 뜁니다. 쭉 따라오세요.
근데 그걸 내가 봤잖아요.
니가 봤잖아. 나 깜짝 놀랬다. 아주.
근데 나 이렇게 놀란 적 없는데.
아주.
아까 걔?
처음, 처음 막 뛰어나온 거야.
어.
아까 향봉원이 나오더니 나, 나 덮칠까봐 깜짝 놀랐잖아. 아니, 그렇게 덮치래.
갑시다. <laughs>
아.